무궁화가 몇 월 달에 피어요?
한참 피잖아. 유월 달부터 피어가지고 팔월 달, 구월 달까지 계속 피잖아.
응? 아, 몇 월 달부터?
오래 피어요. 유월 달인가 칠월 달인가.
미국에도 무궁화가 많더라고.
유월부터.
유월부터 구월인가 그렇게 되는 거야. 인터넷 찾아보면 나오잖아요.
그게 우리나라 꽃이 사실은 아니라고 하더라고.
아, 그럼 그때 이제 뭐 어느 무슨 우리나라 꽃이 뭐
홍천에 가면 무궁화 동산이 있어. 무궁화 수목원이. 거기 괜찮더라고. 그래서 놀러. 그거 한번 가야겠어, 우리.
한번 가자.
한번 홍천.
어.
거기가 예, 강원도 원주에서 그 가,
강원도잖아.
놀러 갈 데가 많지.
원주에서 그러니까
그 동산 이름이 뭐예요?
무궁화 수목원. 거기 찍고 가면 돼. 홍천 무궁화 수목원.
그러면 필 때 봄에 가야 되겠다.
아이, 봄에는 안 피지. 여름에 피잖아. 무궁화가 유월 달부터만 핀 줄 아는데.
그래?
조금 찾아보면 돼. 여기 인터넷 찾아보면 금방 나와. 몇 월부터 몇 월까지 피는 거.
홍천. 춘천이 가깝잖아.
홍천, 홍천에서 춘천도 가깝고, 거기 가면 이제 무궁화 수목원 보고, 호- 춘천으로 가서 소양강 댐에 그 가서 소양강 처녀 상이 있어.
어, 맞아, 있더라고.
춘천 거기.
내가 봤어. 내려가서.
거기 보고 유리 다리, 유리로 이렇게 바다를 소양강 거기 유리 이렇게 다리 낮은데 거기 보고 보드 한번 타고, 보드 타면 막 이렇게 해서 아주 스릴 만점이야.
음,
<laughs> 다 달아나.
음.
저 스트레스 다 해소. 그리고 보드 타고 유리 갔다가 사진 찍고 그러고 오면 돼.
음.
어, 막국수 먹고.
요즘은 다들 잘 해놔가지고 어디든지.
어, 딱 일일 코스야 거기 그렇게 가면.
아, 양양 집 있는데 출렁다리 있잖아. 거기도.
응, 응.
거기도 뭐 만만치 않지.
출렁다리 마장동.
많이 가더라고 사람들.
마장 출렁다리.
어디 사람들 많이 가더라고.
적성 지나서 쭉
음, 음,
마장호수라고 마장 출렁다리 거기가 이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둘레길을 만들어 놔서 그 호수 뺑 둘러서 좋아.
음,
쫙 걸어서 가면은 출렁다리 지나서 걸어서면 딱 원위치에 차 가지고 그쪽으로도 가도 돼.
음.
참, 안장로도 여기 오래 살아. 사람이 심기가
그렇지. 집에 있는 것도 지금 집 그것도 집이 빨리 정리가 되면 뭐, 뭐 이게 예.
아닌 게 장로님
서대문
서대문 그 그대로 있잖아.
옛날 그대로 모습.
집. 그럼 아니 그 협조를 해주면 같이 떼고 지으면 되는데 안 되니까 협조를 안 해주니까 집이 그대로 묶여 있는 거야.
음.
조금 싸게 팔아버려.
아니 싸게 팔지도 못하지.
<laughs> 싸게 팔지도 못해 누가.
누가 살 사람이 있어야지.
아니 싸게 팔 팔겠지만 누가 들어가려고 그래.
그럼
그 집이 개발이 돼야 뭐가 옛날 집인데 그거.
그건 옛날 집인데.
언젠가는 개발은 될 텐데.
되긴 되죠.
장로님네가 제일, 제일 낫지 우리 지금 참말로.
아이, 제일 낫지.
아, 충청도에 땅이 있지, 여기 여기
저기 조치원에도 땅이 있고 여기도 땅이 있지. 제일 낫지.
원주도 땅이 있지.
아, 부, 아, 부러워하지 마세요.
그럼 땅 부자야 거기는. 어?
<laughs> 부러워하진 않는데
아니 그게 있다는 거지. 뭐 부럽기는 뭐 그까짓 거 뭐.
갈 때, 갈 때 삼십만 원도 안 되는 마포 한 장 딱 가지고 가던데 보니까,
그것도 안 가져와서 다 <laughs>
가져가도 저희 가면 다 타서 없어져.
응, 타서 없어지고.
없어져 버려.
단칼에 다 태워버려. 아무 소용없어.
이제 우리 부모님 두 분 합장, 합장하면서 유고를 내가 받아서 화장하러 갔는데 참 허무해.
빤스도 못 입고 가.
아버지 어머니 유골 받아서 이제 화장터에 가서 이렇게 불에 들어가서 뭐 한 줌 항아리 두 개 해가지고 교회에서 이제 그 옛날도 이렇게 몇 평씩 줬는데 그걸 없애고 평장을 하는 거야, 평장. 그 무덤이 이제 요만하게 딱 만들어서 그 속에다 유골만 묻고 이렇게 비석
음, 그랬어?
야, 그렇게 해야 돼.
세우고, 어, 그렇게 하니까 무지무지하게 많이 이제 모실 수가 있는 거야.
누가 누가 벌쳐도 안 해.
음.